야, 진짜 미안했습니다. 진짜 진짜 끈다 끄자. 아, 그래 진짜.
어, 지금 마이크, 지금 마이크 탔다.
야, 이거 이거 너무
아, 다, 다 돼. 어.
마 준비됐나? 파뿌리 준비됐나?
한번 커머셜이 가입시다.
준비됐습니다.
마 상민이 준비됐나? 마 상민이 준비됐나?
예, 예.
말이 없나? 준비됐나? 준비됐나? 파뿌리 준비됐나?
아, 살아있네.
가입시다.
액션.
강호이.
컷. 액션.
야, 뭐하노? 빨리 뛰었나?
액션.
아이씨.
액션.
아이씨. 아이씨.
아, 다시.
빨리 빨리 해라. 빨리 해라. 나는 지금 총을 들, 들고 있다 얘가.
어, 조심해 조심해. 어, 조심해. 어, 뭐야 진열이 아기 힘 뭐야? 아기 힘 뭐야 진열이.
세네.
액션. 액션. 액션.
야!
오케이.
아니 뭐 이렇게 폐활량이 왜 이렇게 없어 강호아. 어? 야 일 초 일 초 뱉었냐 일 초?
야!
일 초밖에 못 뱉어 소리를.
일갈 아니에요, 일갈.
어? 아이씨. 액션.
야!
아, 따, 씨. 아, 거의 다 왔는데. 씨. 야, 호이야, 호이야, 니 먼저 가라. 가, 니 먼저 가라. 가라, 빨리, 빨리, 가라, 빨리. 가라. 이겨야 된다, 이겨야 돼, 이겨야 된다. 근데 지면 니 안 본다네. 이겨라, 가라. 야, 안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된다. 지면 난 니 안, 지면 난 너 안 볼 거야.
컷.
빨리, 빨리.
아, 우리 할머니 보는 것 같아. 아니 우리 할머니 보는 것 같아. 존나 웃겨. 존나. 뭐 뭔데 연기력?
예?
뭐야 진열 연기력 무엇이야 이거?
아, 아 이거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자, 최대한 점프 들어온다. 액션!
더럽게 안 빠지네 씨.
액션.
아, 저 죽다 살았네 진짜. 야, 니가 있으면 내 골로 갈 뻔했다.
아니 그러니까 파밍을 빨리 좀 하라니까. 니 저번에도 늦어갖고 내 죽을 뻔했다 얘가.
아씨, 야, 그래 뭐 어쩌겠노. 저번에는 그래도 내가 살렸다 얘가.
그렇지.
<laughs> 미안.
액션.
와, 와, 진짜 죽다 살았다 진짜.
아이고.
와, 야, 니가 있으면 내 골로 갈 뻔했네 진짜.
아니 그러니까 파밍 빨리 하라니까. 니 저, 니
다시.
<laughs>
니 뭐야? 액션.
아,
아, 와, 진짜 죽다 살았다 진짜. 와, 대사 뭐였지?
니, 니가, 니가 했으면 굴러갈 뻔했다.
<laughs> 아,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맞다.
자, 잡고 멋있는 척.
예.
약간 좀 몸을 좀. 액션.
아, 우습 까불어.
아이, 마 똥총 그만 잡고 빨리 좀 살리라 빨리.
아이, 아따 뭐.
아, 뭐 어디 잡노 지금. 손 잡아, 손, 손. 뭘 머리를 잡. 아우.
손을 왜 잡는데? 컷 다시 할게. 좀 삐뚤어졌다. 좀 삐뚤어졌어. 다시.
형 목소리가 롤 하면 롤 롤 롤.
그래? 어우, 씨. 진짜 머리 머리 백발이 되네, 백발이 우리 상민이.
앞에 자막으로 스물일곱 띄워야지.
액션.
저기 문 앞에.
나, 나 어때? 나 머리 다 튀, 옆머리 튀어나왔어?
지금 귀마개 가지고 하나도 안 튀어나왔어.
액션.
머리 아파요.
거기서 뭐 하세요?
기다려요. <laughs>
액션.
아, 더럽게 안 벗겨지네 씨. <laughs> 아, 여기 있으면 못 찾겠지. 아, 근데 무슨 삐에로 가면을 찍고 난리야. 사이코패스부터. 아, 다시 할게요. 사이코패스도 아니고.
액션.
뒤질 뻔했네.